안녕하세요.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대표 조원우입니다. 조직을 이끄는 자리에서 저는 매일 수많은 보고서와 회의를 소화하는데요. 그 안에서 가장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은 조직의 방향을 좌우할 중요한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겁니다. 저는 Copilot으로 아침을 시작합니다. 지난주 내 일정과 이메일을 기반으로 내가 시간을 가장 많이 쓴 프로젝트 다섯 개가 뭔지 짧게 설명하고 업무 시간 중에 몇 퍼센트의 시간을 투자했는지 알려줘 라고 하면 Copilot이 빠르게 정리해 주는데요. 수많은 프로젝트와 바쁜 일정들 가운데서 Copilot이 있어서 이젠 중요한 내용을 빠르게 파악하고 전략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과거에는 전략적인 결정을 위해서 수많은 자료 검토와 인력 투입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Copilot이 업무 히스토리와 또 데이터 기반의 인사이트를 순식간에 정리해주면서 대표로서 집중해야 되는 부분에 시간을 훨씬 더 많이 투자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또 여러 회의를 소화하다 보면은 예전에 논의된 내용들을 따로 찾아보거나 또 보고를 다시 받아야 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요. Copilot은 지난 회의에서 논의된 핵심 내용들과 액션 아이템을 빠르게 정리해서 보여줍니다. 직접 자료를 확인하고 검토하는 게 수월해졌고요. 덕분에 따로 회의를 잡아서 보고를 들을 필요가 줄었습니다. 회의 시간이 보고를 듣는 자리가 아니라 핵심부터 논의하는 자리로 바뀐 거죠. 회의들이 곧바로 실행 계획으로 이어져서 의사 결정의 속도도 빨라졌고 또 소통 방식이 최적화돼서 직원들의 효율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. Copilot이 자료 취합과 정리를 대신해 주니까 이제는 보고서를 기다리거나 보고를 위한 미팅을 잡는 대신에 직접 직원들의 목소리를 더 자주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의사결정 과정이 효율적으로 변해서 다양한 직원의 의견을 더 반영할 수 있게 된 거죠. 이처럼 Copilot은 조직이 더 효율적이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게 만드는 저의 전략적인 파트너입니다. 여러분들도 Copilot과 함께 더 큰 가능성을 발견하시고 한 발 앞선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.